안녕하세요. 터키를 사랑하는 남자 전트입니다. 지금 카파도키아 가기 전에 저희가 알아둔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한번 케밥 먹어보겠습니다. 숨겨진 터키 맛집. 호이! 이게 바로 터키 사람들의 국민 음료 아이란입니다. 어, 여기는 밑반찬도 이렇게 주네요.
아, 역시 맛집 같다, 역시.
조림이랑 그다음 살사 소스 한번. 음, 고기랑 먹으면 맛있겠다, 살사 소스.
음, 참 죽이네.
음, 그리고 당근. 음, 장아찌, 장아찌. 아, 칠십 리라. 가지 딱. 가지에다가 음. 소스 딱 넣어주고. 토마, 근데 마늘 토마토 소스? 양파 베이스라서 좋네. 양파까지 싹. 음!
맛있습니다.
아, 박살 냈습니다, 박살. Best kebab, best.
예.
Tell me about your your store name.
Your kebab.
En baba.
엠바바.
엠바바 케밥.
Good.
저희 버트씨 여기 케밥 두 번째 방문인데 이미 best friend 됐습니다. 사장님이랑.
맞습니다.
Хорошо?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오케이. 동영상이었는데.
그러니까.
오케이.
잠깐만요. 이건 아니지.
살라이. 중간 점검 있겠습니다.
시즌에 살려주십시오, 전트 구독자 여러분.
지금 썸네일 나왔거든 지금. 여기다 썸네일 쓰는데.
이제 끝나고 딱 마무리만 찍어. Nice. 오, good.
Öyle.
진짜
아, 이거 밖에 보는 거였어.
Nice.
잘 보이라고 고개 들려주는데.
Nice. Good.
Good, good. 오, 까리한데?
머리는 망했지만 차도 이렇게 주십니다. 맛있네.
Bak taraftar en bilinçli olandır. Yani taraftar burada art niyetli olmaz. Taraftar bir takım hesabı olmaz. Taraftarın başka bir ajandası, gizli ajandası olmaz. Benim kastettiğim e, camia bileşenleri.
아니 머리 이렇게 씨, <laughs> 무슨 무슨 호빵맨처럼 만들어 놓고, 아니 이십 리라를 삥을 쳐먹네. 터키 오늘부로
아니.
I hate Istanbul.